대한민국 경제가 다시 살아나고 우리 국민들의 민생이 회복될 수 있도록 꼭 성과를 내야 되겠습니다. 이제 부처의 진용들이 다 갖춰졌기 때문에 비상경제점검 TF를 이제는 장기적 과제를 중심으로 한 성장전략 TF로 전환해야 되겠습니다. 국민과 기업이 함께 참여하는 100조 원 이상 규모의 국민펀드 조성 방안을 조속하게 마련해서 향후 20년을 이끌을 미래 전략산업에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획기적인 규제 혁신을 포함한 산업별 발전 방안도 조속하게 만들어서 AI를 비롯한 첨단 기술 산업 분야에서 미래 먹거리가 창출될 수 있도록 할 것이고, 또 기후변화에 맞춰서 재생에너지 중심의 미래 산업으로, 또 AI 중심의 첨단 기술 산업 중심으로 대한민국의 경제 산업 생태계를 신속하게 전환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과도한 경제 형벌로 기업의 경영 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정부 내에 경제 형벌 합리화 TF도 곧바로 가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기 국회에서부터 본격적인 정비를 해서 1년 내 30% 정비 같은 명확한 목표를 설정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최근에 논의되고 있는 이야기들 중에 한국에서 기업 경영 활동하다가 잘못하면 감옥 가는 것 같다, 이러면서 국내 투자를 망설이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배임죄가 남용이 되면서 기업 활동을 위축시키고 있는 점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제도적 개선을 모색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꼭 필요하지 않은 그런 규제들은 최대한 해소 또는 폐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규제 합리화를 통해서 기업들이 창의적 활동을 해나갈 수 있도록 신속하게 조치를 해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는 균형 발전, 지역 균형 발전이 대한민국 성장을 위한 불가피한 생존 전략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지역 균형 발전이라고 하는 게 이제 지방 또는 지역에 대한 배려 정도의 성격을 가졌다면, 이제는 대한민국이 생존하고 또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기 위해서는 피할 수 없는 전략이 됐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민생회복 소비 쿠폰도 이제 지방에 더 많은 금액을 배정하고 또 그중에서도 인구 소멸 지역은 또 추가적으로 지원하는 이런 차등적인 재정 정책을 시행했는데, 앞으로는 모든 국가 정책에서 이를 제도화하는 방안까지 강구해서 대한민국이 가지고 있는 자원과 기회들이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게 함으로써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성장의 기회와 모멘텀을 발굴해내고 또 그 영역에서는 성장의 기회와 과실을 모두가 함께 나누는 공정한 성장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가장 심각한 문제, 모든 문제들의 원천이라고 할 수 있는 양극화를 완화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